아멘, 아멘. 예, 다들 평안한 한 주 보내셨지요? 예, 오늘은 성금요일 Good Friday입니다. 전통적으로는 이날 이제 우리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많은 이제 기독교 국가들에서는 이제 고난 당하시는 예수님을 기념하는 날로 지킵니다. 제가 아까도 물어봤는데 이제 퍼레이드, 그렇죠? 십자가를 지고 이렇게 고난 당하시는 예수님, 그런 퍼레이드를 하기도 하고 또 많은 나라들에서 이날 사실 특별 집회를 가지죠. 한국에서는 보통 대부분의 교회들은 성금요 예배를 특별하게 예배를 드려요. 저녁 시간에. 여기가 안 드리는 게 좀 이상한 <laughs> 사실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특별하게 드릴 뿐만 아니라 이날 이제 마지막 예수님이 제자들과 만찬을 나누셨을 때 몸소 보여주신 그 섬김의 모습, 그렇죠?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기셨잖아요. 그래서 세족식을 하는 교회들도 있고요. 너무 이제 발 벗는 게 좀 그러니까 이제 조금 축소시켜서 세수식이죠. 이렇게 손을 이렇게 씻겨주고 이렇게 밤에 이제 안수기도도 하고 막 이런 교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나누고자 하는 것은 십자가, 어떻게 기독교의 상징과도 같은 십자가, 십자가가 상징이라는 거죠. 상징. 초대교회 당시에는 상징이 십자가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아시죠? 이게 무슨 표시죠? 물고기. 이 물고기가 헬라어로 익투스인데 여기 지금 풀어져 있죠? 예수스 크리스투스 데우 후이오스 소테르, Jesus Christ, God's Son, Son of God라는 말이죠. Savior. 요거 앞글자를 합쳐서 만든 말이 익투스 물고기라는 말이에요. 이거 줄이면은 이거 무슨 의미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가 되신다. 요게 초대교회 당시에는 심볼이었어요. 교회를 상징하는 심볼, 십자가가 아니라. 십자가가 교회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한 것은 훨씬 후대일이에요. 제도교회가 생기거나 이제 교황청이 들어서고 막 제도교회가 생기면서 그때부터 이제 십자가를 이제 성당 탑에다 세우기 시작하면서 훨씬 후대에 십자가가 상징이 되었죠. 그래서 사실은 십자가를 우리가 우상시 여기는 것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형상도 하나님께서는 우상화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자칫 잘못하면 십자가를 우리가 우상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십자가 목걸이 걸고 막 뱀파이어 나오면 물러가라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거는 십자가를 좀 지나치게 우상화한, 그런 장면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죠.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독교에서 지키는 많은 절기들이 있죠. 우리가 지금 사순절을 지나서 고난주간, 이제 곧 다가올 부활절기. 이러한 절기들도 결국에는 우리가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더 잘 알아가기 위해서 교회가 1년을 시즌으로 그렇게 구분해서 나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키면서 그 절기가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되새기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자. 그러니 절기도 사실은 절대적인 것은 아닌 거죠. 한 가지 예를 들고 싶은 게, 우리가 사순절이 되면은 꼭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우리 목사님들도 그렇게 하시고, 우리 금식기도 합시다. 네, 금식기도 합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도 사순절이니까 금식을 해보려고 마음도 먹기도 하고 실제로도 금식도 하고 그러는데, 사실은 금식과 관련된 좋은 말씀이 떠오르면 좋은데, 저는 꼭 이렇게 사순절 기간에 금식 얘기가 나오면 이 말씀이 먼저 떠올라요. 항상 그래요. 마태복음 9장 14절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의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질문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도 금식을 하고 저 바리새인들도 금식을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안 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런 답변을 주시는 거예요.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지금 함께 있는데 어떻게 금식을 할 수 있겠냐? 그쵸? 혼인집이라는 것은 잔치집이잖아요. 잔치집에서는 실컷 먹고 즐겨야지 무슨 금식이냐라는 거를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 건데, 여러분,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 성경에서 자주 비유 말씀하신 게 있죠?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들, 그렇죠? 또 혹은 손님들인 거죠. 그러니까 손님들과 신부는 여기서 성도들, 우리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성도들과 함께 하실 때는 굳이 성도들이 금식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를 오늘날 우리 신앙에 어떻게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평소에 주님과 항상 동행하는 그러한 훈련이 잘 되어 있다면, 다시 말해서 평소에 우리가 말씀을 꾸준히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좋은 예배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굳이 우리가 절기 행사처럼 금식하는 일에 너무 얽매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금식을 하면서까지 주님의 도우심을, 주님의 역사하심을 정말 간절히 구해야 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뭐 가족 중에 누군가가 뭐 불치병에 걸렸다든지 큰 사고를 당했다든지 혹은 정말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혹은 좋은 어떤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금식기도 하면서 부르짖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이 꼭 사순절 기간일 필요는 없다라는 것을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절기에 여러분의 믿음을, 신앙을 맞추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믿음이 그 절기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의미들을 뛰어넘는 더 자유롭게 신앙생활하는 그런 성숙한 단계까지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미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세상, 이 세상은 충분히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많은 요소들, 험한 요소들, 유혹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를 이렇게 어떤 절기에 얽매여서까지 괴롭게 하는 그런 일들은 없어도 괜찮지 않을까. 없어도 괜찮지 않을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 떠오른 게 있어요. 사무엘상 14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과 블레셋과 사이에서 전쟁이 일어나거든요. 이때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이죠. 사울왕이 이스라엘 군대에 좀 황당한 어처구니 없는 명령을 내려요. 그게 무슨 명령이냐면 너희들 전쟁에 승리할 때까지 절대 음식을 먹지 말라. 금식 명령을 내린다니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그죠? 지금 전쟁 중인데 밥도 먹지 말고 싸우래. 말씀을 보면은 병사들이 허기지고 지쳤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전쟁 중이니까 당연히 지치기 나름이죠. 그런데 금식을 하래요. <laughs> 어리석은 명령을 내린 거죠. 근데 이 명령을 못 들었던 한 젊은이가 있었어요. 바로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 왕자였습니다. 자기가 이끄는 병사들을 이끌고 용감하게 싸워서 이겨요, 승리해서. 근데 싸우는 도중에 땅에 꿀벌이 깔려있는 것을 발견해요. 그래서 그걸 찍어 먹게 되거든요. 예, 아버지 명령을 못 들었으니까. 근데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4장, 사무엘상 14장 27절 말씀. 요나단은 자기의 아버지가 군인들에게 그런 맹세를 시킬 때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들고 있던 막대기를 내며 그 끝으로 벌집에 든 꿀을 찍어서 빨아 먹었다. 그러자 그의 눈이 번쩍 뜨이고 생기가 넘쳤다. 지금 요나단이 벌꿀, 그죠? 꿀 먹었잖아요. 그 생기가 넘치고 눈이 번쩍 뜨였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얘가 잘한 건가요? 못한 건가요? 요나단이? 생각을 해보세요. 전쟁 중에 여러분 금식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자살행위와도 마찬가지예요. 그 금식하라는 명령을 내린 사울왕이 잘한 거예요? 아니면 명령을 몰랐지만 먹고 이렇게 원기를 회복한 요나단이 잘한 거예요? 나중에 사울왕이 자기 아들 막 죽이려고 하거든요. 근데 전쟁을 승리로 이끈 요나단을 병사들이 다 변호해줘요. 아니에요. 요나단 왕자가 있어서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하면서 병사들이 요나단을 보호해줍니다. 그래서 살아남게 돼요, 이 전쟁에서. 그리고 요나단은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1등 공신이 되는 거죠. 여러분, 사순절이라고 무조건 금식이 답이 아니고요. 요즘 많은 사람들 아프잖아요. 우리 주변에 아픈 사람들 많잖아요. 저도 아직까지 사실 안 떨어졌어요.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상한 바이러스예요. 2주 넘게 지금 이 감기 바이러스가 지금 완전히 떨어지질 않는데, 이렇게 질병으로 많이들 고생하고 있는 이러한 시즌에 금식하는 것은 답이 아닌 것입니다. 아플 때는요, 어떻게든 잘 먹고 푹 쉬고, 그래서 빨리 병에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 상식적인 행동이에요. 금식은 우리가 건강할 때 목적을 가지고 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분명한 사실, 사순절 기간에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짊어지신 그 십자가를 묵상하기에는 정말 좋은 절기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십자가 이전과 또 그 십자가 이후가 우리에게 주는 어떤 그 변화된 의미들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배우고 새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이전에는요, 우리 삶의 끝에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유대인들만 하더라도 부활에 대해서 계속 끊임없이 논쟁을 했거든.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지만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안 믿었거든. 계속 논쟁을 벌이는 거예요. 죽고 난 이후에 대해서, 사후 세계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조차 명확한 답을 가지고 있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부활의 약속이 십자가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함께 묵상해 본다면 사실 그것 또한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생각할 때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예수님은 말씀을 보면 다 미리 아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특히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에 대한 증거로 예수님은 당신이 지게 되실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그 부활에 대해서 세 번이나 다른 상황과 다른 타이밍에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와 나눈 대화 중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16장 21절 말씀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정확하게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고난 당하시고 죽임 당하시고 며칠 만에 3일 만에 나 살아날 거야. 누차 말씀하셨어요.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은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분명한 목적이 있으셨고 그 목적이 필연적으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계속 미리 알려주셨어요. 세 번이나 그것도. 그러니 제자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다녔던 간에 3년 동안 그것은 주님이 십자가를 짊어지는 그 일에 큰 영향을, 걸림을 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님도 사람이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자기에게 주어진 이 사명과는 별도로 분명히 마음은 많이 아프셨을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은 사람의 마음을 다 헤아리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 십자가의 그 육체적인 고통을 겪기 이전에 주님은 사람들로부터 당하는 그 마음의 상처들이 정말 찢어질 만큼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 요한복음 2장 24절 25절 말씀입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우리 마음속, 우리 마음에 있던 것들을 예수님은 다 아셨대요. 속속들이 다 들여다보고 계셨다는 거죠. 자, 이 사실에 굉장히 큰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정말 지지해주고 믿어주고 신뢰해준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그것은 정말로 기분 좋은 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누가 얘기를 안 했어도 누군가가 여러분을 정말 좋아해주고 지지해주고 좋게 생각한다는 거 알면 어때요, 여러분? 뿌듯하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주님도 드물기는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칭찬하셨잖아요. 그렇죠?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이스라엘에서도 이런 믿음을 보지 못했다면서 칭찬하셨죠. 굉장히 뿌듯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철석같이 따라다녔던 그 제자들 중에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누가 곁에 남아 있었나요? 아무도 안 남아 있었어요. 다 흩어지고 도망갔습니다.
심지어 내가 죽더라도 나는 주님 곁을 떠나지 않겠습니다라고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절대로 주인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자신만만했던 베드로도 결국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죠. 주님께서 예견하신 일이었지만 이미 알고 계셨어도 이는 굉장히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사실 제일 견디기 힘든 고통 가운데 하나가 뭔지 아세요? 원래 원수처럼 생각하던 사람들이 평소와 다름없이 원수처럼 행동하는 거, 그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랑 사이가 안 좋은 사람, 쟤 정말 원수 같은 사람이야. 그런 사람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잘 대비하고 그냥 마주치기를 꺼리고 피하면 돼요. 그냥 안 보고 살면 돼. 어차피 나랑 섞이지도 않을 그런 사람. 그런데요, 원래 믿었던 사람들, 나하고 관계가 좋았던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그리고 진심으로 내가 사랑했던 그 사람이 어느 날 나를 외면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 그러한 상황을 직면하게 되면 그건 정말 견디기 힘들고 가슴 아픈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일을 여러분들은 살면서 경험하지 않았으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런 아픔을 당하셨어요. 여러분, 로마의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신문당하고 죄 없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보다 주님을 아프게 했던 것은 주님께서 요한복음 13장에 그러거든요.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하는데 주님께서 그 끝까지 사랑하신 그 제자들 중 하나는 주님을 대놓고 배반했고, 제자들 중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주님을 모른다고 외면했고, 또 수많은 군중들, 불과 며칠 전에 호산나 호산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그렇게 주님을 따랐던 그 많은 무리들이 며칠 만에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외치는 그 소리를 주님이 들으셨을 때 굉장히 견디기 힘든 아픔을 주님은 겪으셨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이 위대한 거죠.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거든요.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죄인, 바로 나를 위해서 주님이 그런 고통과 아픔을 다 감내하셨다니.
여러분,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믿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만큼 놀라운 은혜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짊어지신 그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무게를 알고 그 사랑의 깊이를 알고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 그것이 진짜 그리스도교에서 가장 위대한 은혜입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이사야서 53장 5절 말씀. 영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ut he was pierced for our transgression, he was crushed for our iniquities. Upon him was the chastisement that brought us peace, and with his wound we are healed. 이거는 핵심 메시지예요. 그리스도교의 교리 가운데. 우리의 허물로 인해서 그가 찔림을 당하셨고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가 죽임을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죄값을 우리가 치를 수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미리 아셨기 때문에 죄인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당신 스스로가 어린 양, 화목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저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더 이상 우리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자, 이사야서 43장 25절 말씀이에요. I am he who blots out your transgression for my own sake, and I will not remember your sins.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짊어지신 그 십자가의 놀라운 능력을 믿으면 주님은 우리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시겠대요. 그게 놀라운 은혜예요. 자, 이 사실을 우리가 절대 잊지 맙시다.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우리가 죄 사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했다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 주님을 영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미 우리는 거듭난, reborn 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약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미 이루어주신 부활이죠. 이제 내일 모레면 부활인데 부활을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주님과 함께 죽었고 주님과 함께 부활할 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주어지는 능력, 그 능력이 무엇이냐? 부활의 능력입니다.
부활의 능력을 간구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노라 고백하는 것은 주님의 그 부활의 능력을 더욱 충만하게 누리길 원하는 마음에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3장 빌립보서 3장 10절 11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 능력이죠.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부활. 사도 바울이 고백해요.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부활의 능력, 권능을 얻기 위해서 내가 주님을 본받겠다고, 필요하다면 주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에도 참여하고 주님께서 당하신 그 죽음도 내가 마다하지 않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신앙의 목표는 십자가가 아니에요. 죽음이 아닙니다. 그 죽음 너머에서 기다리고 있는 영광스러운 부활이에요. 부활을 소망하면서 더 위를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참 생명을 향해서 나는 오늘도 매진하겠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또 모든 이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 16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죠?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여러분, 내가 지금 현재 처한 상황이, 위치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주님을 목표로 해서 계속 매진하라. 그것이 사도 바울의 권면입니다. 여러분, 우리 각 사람의 믿음의 수준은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렇죠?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은 연약한 믿음일 수도 있고 상당히 성숙한 믿음의 단계에 들어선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음의 여정은 결코 끝난 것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계속 매진했다면 우린 말할 것도 없거든요. 여러분, 우리 삶에 분명한 목표를 가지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여러분 목표가 분명하기를 원해요. 여러분의 목표가, 인생의 목표가 분명할수록 그 목표에 다다를 수 있는 확률도 점점 높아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십자가가 우리 신앙의 목표가 아니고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신앙의 믿음의 푯대가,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죽어서 여전히 무덤 속에 갇혀 계신 주님이 아니라 무덤 속에는 딱 3일 계셨어요. 주님은 지금 부활하셔서 그 누구보다도 자유로우신 분이에요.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분. Almighty God, Omnipresent God. 그 주님의 영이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거든요. 그 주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누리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해요. 그리고 그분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삶의 인도함을 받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주님 안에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야 해요. 자유, 우리가 수련회 기간에 나누었던 중요한 주제잖아요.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청년의 때를 지나고 있어요. 청년의 때는 꿈을 꿔야 되는 것이고 높은 고지를 향해 목표들을 세우고 달려가야 할 시기입니다. 그러니 종교인의 삶을 살지 마시고요. 율법주의적인 그런 삶을 살지 마시고요. 여러분, 신앙하는 삶을 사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때는 악해요. 항상 악해요. 때는 항상 악해왔어요. 성경에 기록된 시기부터 지금까지 마지막 시대를 우리가 보내고 있으니까 때는 항상 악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부활하신 주님이 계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목표로 삼으시고 주님을 향해서 여러분 함께 달려가길 원합니다. 부활하신 그 주님의 능력이 이 사순절을 지나서 성금요일도 지나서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주신 그 놀라운 사랑, 우리 함께 찬양 부르시고.